사상자 쉰일곱 명을 기록하며 축구장 십사만 개 크기의 산림을 태워 역대 최악으로 기록된 경북 산불. 지난해 경북 산불이 시작됐던 의성에서 지난 십 일 또 산불이 났습니다. 강한 바람을 타고 번져가다 다행히 눈이 내리며 불길이 잡혔지만 겨울 산불로는 이례적으로 구십삼 헥타의 피해가 났습니다. 산림당국은 벌써부터 비상입니다. 산림청은 전국의 산불재난 국가위기경보 단계를 관심에서 주의로 상향하고 이월 일일 시작되는 법정 봄철 산불조심 기간을 열이틀 앞당겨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기상 이변으로 인해 가지고 고온 건조한 기후가 좀 장기간 이어지면서 동시다발 대형 산불이 발생되는 게 가장 큰 우려 사항입니다.
지난해 산불 피해 면적은 십만 오천팔십오 헥타로 이전 십 년 연평균 사천이 헥타와 비교조차 어렵습니다. 산불 원인은 입산자 실화와 불법 소각이 절반이 넘고 그 외에도 대부분 사람이 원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산림청은 이에 따라 현재 삼십 퍼센트인 입산 통제구역 지정 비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산불 경보 심각이면 백 퍼센트까지 상향할 수 있도록 하기로 했습니다. 또 산불이 났을 경우 진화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공중진화대는 구십이 퍼센트, 특수진화대는 이십팔 퍼센트 증원했고 범정부 헬기 동원 규모는 사십육 퍼센트 확대했습니다. 군용 차량을 개량한 다목적 산불 진화 차량 일흔여섯 대도 올해 처음 도입됩니다.
국민 한 분 한 분이 산불 감시원이 돼야 되고 또 산불이 안 나도록 최선을 다해서 함께 지방정부와 또 우리 산림청이 노력을 좀 할 예정이고요.
기후변화 시대 전쟁처럼 다가오는 산불에 대응하기 위한 준비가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양민호입니다.